스타크래프트 자주 소닉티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스베누가 팀리그 결승전 프로리그 십 회차 화승 대 소닉팀의 대결인데요. 유진우와 문승호 선수입니다. 예. 자, 현재 스코어는 예, 일 대 일입니다. 뭐 소닉팀 입장에서는 유진우 선수가 저그 대 저그전 잘하는 거 알고 있죠. 예, 근데 내보낸 이유가 있겠죠, 소닉팀 입장에서.
We got no fear, no doubt, all in balls out. We're screaming like demons, swinging from the ceiling. I got a fist full of fifties, tequila just hit me.
자, 신저격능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e got no class, no taste, no shirt and shit faced. We got 'em lined up, shot down, firing back straight crown. We're going out tonight to kick out every light, take anything we want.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일곱 시가 유진우 선수입니다. 유진우 선수의 진영은 일곱 시고요. 그리고 문승호 선수의 진영은 어, 빨간색 한시 저그입니다. 예.
자, 여러분들만 의심 없이 경기 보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의심 어그로 끄니까, 예, 오늘 방송 키고 그 렉 없이 할 수 있는 선수 방송 키고 하라고 얘기했는데, 예, 컴퓨터 사양이 안 돼서 어, 방송을 못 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 아마추어 소닉팀에서 방풀이나 아니면 맵핵에 의심의 증거가 있다고 하면, 예, 저는 제 방송 접는다고 분명히 각오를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 쓸데없는 어그로나 의심, 예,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소닉팀 뭐 유진 선수가 방금 전 게임은 굉장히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어, 잡아냈습니다. 잡아냈고, 어, 한시에 그 빨간색 문승호 선수 분명히 소닉팀 입장에서 유진우를 잡기 위해 어, 이철훈 선수가 아닌 문승호 선수를 내보냈다라는 거는 무언가의 그 언중의 생각을 하고 분명히 내보냈을 거란 말이죠. 네, 뭐 물론 유진 선수가 저그대 저그전도 잘하고 승률이 나쁘지 않고 지금 또 어떻게 보면 원지훈이라는 카드를 잡았기 때문에 유진우 선수의 분위기가 나쁘지가 그, 예, 않을 거예요. 네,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번 좀 경기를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유진 선수는 자, 시드론까지 찍고 있고 원, 뭐 마찬가지로 문승호도 시드론까지 찍으면서 자, spawning pool 올라가는 유진우예요. 네, 유진 선수. 자, 지금 문승호는 앞마당 멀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저격 능선에서의 십이드론 앞마당을 준비하고 있는 자, 문승호 선수. 어쨌든 뭐 앞마당 먼저 자, 문승호 선수가 가져가면서 overlord 서치는 뭐 서로 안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 네. 자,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방송 보면서 재밌게 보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고요. 하주연님, 예, 그 별풍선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 네, 매니저분들은 그 어그로 끌면은 바로 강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만 채팅창의 분위기를 좀만 좋으면 더 좋은 채팅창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만 채팅창 분위기를 그 그래도 제 방이니까 음, 어그로 끄는 사람들은 매니저분들 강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니저분들 너무 좀 놔두는 경향이 있는데 바로바로 그냥 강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낚이지 말자 영상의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시도를 앞마당으로 시작하고 있는 자, 문승호 선수, 유진우 저글링 나옵니다. 네 개 나오고 이제 뛰어가고 있어요 지금. 네, 매니저가 없다고? 있는데, 예, 네르님이 있죠 지금 매니저가. 자, 푸막도 있고, 예, 매니저분들이 있습니다. 예, 매니저분들 강퇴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일호 앞마당으로 시작하는 문승호 lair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아직 그 서로 서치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저글링 한 개 한 개씩 던지면서 먼저 서치부터 확인하고 있는, 자, 유진우 선수입니다. 저글링 나오고 있죠. 문승호도. 자, 문승호 저글링 나오고 있습니다. 저글링 한 개 지금 나왔는데, 자, 이쪽, 네, 수아양님께서 별풍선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예, 수아양 별풍선 백, 아, 열 개, 예, 팬가입 감사하고요. 자, 지금 유진우가 먼저 한시 쪽을 확인을 했는데, 자, overlord가 내려오고 있고, 뭐 서로 비슷한 타이밍에, 자, overlord 서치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유진우 선수가 저글링들 발업이 된 저글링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예, 지금 문승호는 아직 발업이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자, lair tech 올리면 드론을 찍었는데요. 지금 자, 저글링 앞마당 쪽에 저글링을 찍어놨습니다. 아직 발업이 안 되어 있는 문승호. 유진우가 저글링 굉장히 날카로운 컨트롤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네. 자, 지금 네, 유진우가 일곱 시가 맞고, 어, 문승호가 한 시 맞죠? 자, 이러면서 저글링들이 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는데 spire 올리면서 저글링 세 개 난입했는데, 자, 문승호 선수 이런 그 흔드는 플레이에, 어, 그렇죠. 자, 우선 드론 안 잡혔습니다. 문승호. 자, 유진우가 끝까지 달려들면서 저글링 좋아요. 이런 건 좋아요. 예, 드론 끊어주는 플레이 좋아요. 하지만 문승호도 이제 바로 됐고, 자, 이제 좀, 좀 더 한 마리 정도 더 잡아주면 좋죠. 한 마리 정도만 더, 한 마리, 한 마리, 아, 예, 못 잡았습니다. 유진우. 예, 유진우 선수의 이 저글링 흔들기 한 마리 정도 끊었는데, 우선 sunken까지 지으면서 유진우는, 자, spire 서로 비슷한 타이밍에 올라가고는 있어요. 예, 하지만 드론들을 생산을 좀 더 하고 있는, 자, 문승호 선수입니다. 문승호 선수. 자, 지금 유진우가 저글링 네 개 또 빼놓는 거는 언제라도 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예, 그런 그 유진우 선수의 어떻게 보면 머리를 지금 쓰고 있는 부분인데, 저글링들 나가는 걸 overlord로, overlord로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문승호 선수도 쉽게 저글링들 다 빼진 않을 거예요. 예, spire가 지금 그래도 조금 더 빠른 문승호 선수. 자, 드론 한기 잡히긴 했지만 드론들을 좀 더 생산하면서, 자, 문승호 선수 overlord도 미리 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지금 이 두 선수의 mutalisk 컨트롤이, 자, 유진우 선수, 예, 저그 대 저그전 잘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운영도 잘하지만, 예, mutalisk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는, 그렇죠. 이렇게 또 빈틈을 찾아보지만 빈틈을 문승호가 안 주고 있어요. 네, 안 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mutalisk와 scourge 찍어내고 있는 문승호. 자, 유진우의 이런 그 저글링 흔들기에, 예, 문승호가 최대 안 당하기 위해 유진우의 플레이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잘 알고 있어요. 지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문승호 선수가 침착하게 그 상대방이 저글링들 못 들어오게 입구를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었죠. 황태규님께서 영상에 감사합니다.
자, 뮤탈리스크 올라가고 있는, 자, 유진우 선수. 예, 유진우 뮤탈 날카로워요. 날카롭기 때문에 소닉팀의 문승호가 정말, 아, 근데 뮤탈이 서로 지금, 자, 돌거든요. 예, 지금 유진우는 센터 쪽에 overlord를, 자, 잡으면서 뮤탈리스크 돌리고 있고, 문승호 선수도, 자, 도는데 overlord 방금 전에 봤어요. 예, 유진우가 overlord 먼저 한 개 잡으면서 한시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유진우의 뮤탈리스크 컨트롤 날카롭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요. 예, 문승호 선수는 뮤탈리스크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자, scourge와 뮤탈들, 자, 유진우 선수가 뮤탈과 지금 scourge들 같이 움직여요. 같이. 유진우도 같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예, 모여서 같이 다녀야 돼요, 지금. 자, 유진우. 자, 이러면서 유진우 scourge와 뮤탈리스크들이 꽤나 되는 상황에 문승호도 침착하게 상대방 올 걸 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overlord 때리는데, 자, 이젠 달려드는, 예, 문승호 먼저 한 대 때렸고요. 같이. 자, 서로 때리면서, 자, 컨트롤, 예, 서로 신경 써주고 있습니다. 한 끝에 그 컨트롤 실수가 지금, 예, 정말 어떤 싸움이, 이 뮤탈리스크 지금 타이밍의 싸움이 경기를 좌우하기 때문에 두 선수가 뭐 유진우가 먼저 공격을 하곤 있지만 문승호가 지금 방어를 굉장히 침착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유진 선수. 자, 뮤탈 scourge 또 돌리는데 overlord가 계속 보고 있고, 문승호 선수도, 아, 좋아요. 유진우. 이렇게 overlord를 계속 끊어주면서 플레이해주는 거 좋습니다. 예, 지금 문승호가, 자, 달려들다가 scourge가 워낙 그 유진우가 많기 때문에 무리하게 달려들었다가는 지금 오히려 그 컨트롤 미스한 뮤탈 다 잡힐 수 있습니다. 문승호. 자, 유진우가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움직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유진우 선수의 컨트롤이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가고 있는데, 야, 문승호도, 자, 계속 싸워요. 싸우는데, 자, overlord 두 개나 찍어내면서 scourge들 잡아주고 있는데 유진우는 드론 털고 있습니다. 예, 드론 털고 있는 유진우 선수 좋아요. 예, 확실히. 근데 이거는 문승호가 달려드는데 무빙, 무빙. 자, 컨트롤 싸움이, 컨트롤 싸움이, 컨트롤 싸움. 자, scourge 뮤탈이 추가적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문승호가 추가적으로 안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앞마당 쪽에 싸우는데 overlord가 잡혔던 게, 예, 지금, 아, 문승호 선수가 지금 이거는, 네, 아, 유진 선수의 날카로운 컨트롤이 문승호 선수를 완전히 묶어두고 있어요. 네, 역시나 그 확실히 어, 프로와 아마추어의, 자, 이런 부분들. 하지만 문승호가 한 번 더 병력 찍었고, 자, 문승호도 뮤탈리스크 컨트롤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움직여주며 싸워줘야 됩니다. 예, 유진우가 워낙 컨트롤을, 아, 이거는 문승호가 컨트롤 밀려요. 네, 유진우가 확실히 그 컨트롤을 잘한다라는 느낌이 들고, 예, 지금 뭔가 밀리는 듯한 느낌. 확실히 잘해요, 유진우가. 예, 문승호 선수 뭔가 그, 어, 문승호 선수가 지금 뮤탈리스크들을 찍어내면서 막아주고는 있지만, 예, 유진우의 이런 날카로움에, 아, 힘들어 보여요. 네, 지금 굉장히 그 뮤탈리스크에 말리고 있는 지지가 나옵니다. 네.
Take everything in sight. We're going till the world stops turning while we burn it to the ground at night. Ticking like a time bomb, drinking till the night's gone. Get your hands off of this glass, last call my ass. No chain, no lock, and this train won't stop. No friend, no doubt, all it balls out. We're going up tonight to kick out every light, take anything we want, take everything in sight. We're going till the world stops turning while we burn it to the ground at night. We're going out tonight to kick out every light, take anything we want, take everything in sight. We're going till the world stops turning while we burn it to the ground at night.